안녕하세요. 그냥벽입니다. 오늘도 리신입니다. 이번 판은 아군 top bottom 조합이 초반에 push가 되는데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군 top은 점멸을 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역buff 풀캠을 해버리면 비에고가 정buff로 올렸을 때 ganking을 당할 위험이 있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반면 아군 bottom은 도주가 좋은 바드, 갱호응이 좋지 않은 유미이기 때문에 초반 비에고가 gank을 찔러도 흘릴 가능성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정buff를 진행하면서 상황을 지켜봅니다. 비에고가 정buff로 올라오면 top push 그리고 점화를 이용해서 2대2 각을 봐주고, 비에고가 역buff라면 mid bottom 상황에 따라 아랫게 통제까지도 해볼만 합니다.
일단 돌아.
풀캠 후 반대쪽 바위게 통제 동선은 너구리 리신 대 클리드 신짜오 경기에서 감명을 받았는데요. 리신이 blue 시작 풀캠을 돌았고 신짜오도 blue 시작 풀캠을 돌았던 상황. 신짜오 같은 경우에는 blue 풀캠 속도가 매우 느려서 시간 내 원스마 바위게 도착이 힘듭니다. 게다가 초반 skill cool 또한 길어서 jungling의 스킬을 쓰게 되면 교전이 매우 약해집니다. 너구리 선수가 이를 노려서 빠르게 풀캠을 돌고 반대쪽 바위게로 바로 달려서 스마가 없는 채로 바위게의 스킬을 다 박은 클리드 신짜오를 잡아냈었는데요. 이 동선의 존재를 인지한 채로 이 판 초반 느낌을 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예?
mid는 솔kill을 따였고 텔 복귀한 상황. 럭스는 솔kill을 땄으니 집에 가서 돈을 쓰고 컨디션을 채워오고 싶은 상황이죠. 풀캠을 돌고 있는데 3분 10초경 비에고가 bottom 쪽에서 보입니다. bottom은 제 예상대로 초반 push를 가져가면서 비에고가 왔을 때 가볍게 흘렸습니다. 바로 아랫게로 달려가면서 교전을 열어줍니다. 음파 미스가 나와버려서 살짝 위험했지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애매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상대보다 초반 교전이 강한 조합이기 때문에 kill 교환 이득을 챙기게 되면서 초반이 터져버렸습니다. 만약 비에고가 원스마 풀캠이었어도 아군 mid bottom 상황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
비에고를 마크할 만했기 때문에 최소 비에고의 플래시를 뺐을 만한 상황이었어서 laner 상황에 맞는 정확한 초반 동선이었습니다. 집을 찍고 상대 두 번째 리젠 캠프에다가 back ping을 찍은 뒤 아군 두 번째 리젠 캠프를 먹고 있는데 비에고 유미가 mid를 찌른 상황, 깊게 빨렸으니 받아쳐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비에고와 유미를 잡아줬습니다.
Double kill.
다시 캠프를 돌리는데 top이 솔kill을 따여버린 상황. 상대 top이 라인을 밀려고 해서 뛰었지만 나서스의 룬이 난입인 걸 까먹고 안전하게 잡으려다가 놓쳐버렸습니다.
아,
유미가 bottom에 안 보이고 바드는 bottom에 있기 때문에 이러면 유충은 줘야 합니다.
용 챙기자. 유충
유충을 주는 대신 용을 먹는데 바드는 bottom dive를 하고 싶어하고 저는 아래쪽 정글에 들어오는 상대를 밀어내면 어차피 bottom dive는 확정이라서 상대 아래쪽 정글을 먼저 통제하고 싶은 상황. 결국 서로 양보 안하고 바드는 bottom dive,
내 말 아니.
리신은 아래쪽 카정을 선택했습니다. 일단 bottom은 두 명이서 bottom dive를 성공했습니다. 비에고 유미는 mid ganking 이후에 안일하게 아래 정글로 들어오는 상황. 비에고 마무리 후에
<clears throat>
음파 강타로 유미까지 잡아준 뒤 제압골드도 유미한테 털어줬습니다. 이제 jungling 턴을 다시 잡는데 아군 6캠을 다 먹기에는 오버 성장 턴이어서 작골 정도는 skip한 뒤 red부터 쭉 돌려줍니다. 상대 아래쪽 정글이 전부 털렸고 유미 또한 bottom에 안 보이기 때문에 암흑시야인 top에 계속 back ping. 정글을 다 먹어준 뒤 bottom dive를 뜁니다. 비에고 유미가 bottom 일자로 붙어서 dive 방어 시도를 할 것도 어느 정도 인지하면서 가야 합니다.
부셔야
여기서 제리가 dive를 피하려고 쭉 뒤로 빠진 상황. 그렇다는 건 비에고의 위치는 위쪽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현재 위쪽에서 비에고가 이득 볼 수 있는 수는 아군 작골 카정, top dive, 그리고 mid ganking입니다. 적팀 나서스가 잘 큰 상태라 carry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 mid 커버보다는 마오카이 dive 수를 틀어막아주는 게 승리 확률이 높습니다.
mid가 많이 힘들어 보이네.
작골을 체크해보는데 작골이 없는 상황. 이러면 아군 작골을 턴 뒤 top쪽 bush에서 dive 시도하려고 숨어있을 확률이 58,000%. 바로 죽여줍니다. 유충을 먹어주는데 top이 솔킬을 따여버려서 바로 top ganking을 갑니다.
얘도 잡은 것 같은데? 알았어, 잡아.
적팀 value champ들이 성장하기 전에 모든 object를 챙겨주면서 상대가 object를 버리고 대각선을 하는 걸 최대한 인지하면서 진행합니다. 이번에도 아까와 비슷하게 용을 먹어줬는데 상대가 아무데도 안 보이는 상황. top 일자 bush는 핑와가 박혀있으니 상대가 있을 만한 곳은 top 3거리 쪽이겠네요.
게임 집중하느라 몰랐는데 유미가 아직도 4레벨입니다.
가는 중.
초반 교전에서 터진 뒤 쭉 정글한테만 타 있었나 보네요.
유미 근데 4레벨이라 괜찮긴 하다. 유미 계속 레벨 안 오르면.
전령을 먹어준 뒤 템을 뽑고 미드 1차를 밀기 위해서 미드로 붙는 상황. 비에고 유미 둘이서 바드를 잡아보려고 하지만 이미 아군 팀원이 전부 뒤에 있어서 이긴 교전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팀을 전부 잡아냈고 미드 1차도 민 상황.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나서스 압박으로 이어줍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줄줄이 소세지로 죽어주는 적팀. 다들 멘탈이 깨진 것 같네요.
4대 5인데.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지배자.
이제 힘 차이가 너무 나기 때문에 한타도 이겨주면서 바론을 챙겼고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게임을 끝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강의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멤버십 가입, 강의를 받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 디스코드 채널로 들어오셔서 양식 확인 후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인질이다. 나를 때리면 게임을 끝낼 것이요. 나를 때리면 게임을 끝낼 것이요.